남원시 승진 인사 의혹을 받고 있는 최경식 시장이 공정하고 깨끗하게 원칙을 지킨 인사였다고 항변했습니다. 하지만 비위 당사자나 연루자가 승진하고 요직을 꿰차는 현실을 지켜본 시청 안팎의 시선은 싸늘하기만 합니다. 유기상 전 고창군수의 불법 모금 행위를 수사 중인 경찰이 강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고창경찰서는 지난 팔 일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유 전 군수의 사무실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용인 삼성전자의 전북 이전이 송전탑 갈등 해결의 대안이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전북 이전을 위해 전주, 익산 등에서 도민의 의지를 결집하는 서명운동도 진행될 전망입니다. 전북 지역 마을 돌봄시설 스물여섯 곳이 야간 시간에도 운영될 전망입니다. 이곳은 기존의 운영 시간이 오후 열 시 또는 자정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남원시 승진 인사 의혹을 수사 중인 경찰이 최경식 시장을 소환 조사했다는 소식 팔 일 전해드렸는데요. 포토라인에선 최 시장은 투명 공정하고 깨끗하게 원칙을 지킨 인사였다고 항변했습니다.
하지만 비위 당사자나 연루자가 승진하고 요직을 꿰차는 현실을 지켜본 시청 안팎의 시선은 싸늘하기만 합니다. 정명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 새벽 남원시청 한 공무원이 전날 회식 뒤 광주대구 고속도로에서 음주 측정을 세 번이나 거부하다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그런데 약 두 달 뒤 남원시는 경찰 수사를 받던 이 공무원을 오 급 사무관으로 승진시켰다가 여론의 거센 비판을 받고 결국 취소했습니다. 해당 직원은 일 심에서 벌금 천오백만 원을 선고받고 항소해 현재 이 심 선고를 앞둔 상황. 이 사건 등과 관련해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 혐의로 소환된 최 시장은 투명하고 공정한 인사였다고 말합니다.
시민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우리 남원시 인사는 어, 투명하고 또 공정하고 또 깨끗하게 원칙과 과정 절차를 준수한 상태에서 인사를 진행을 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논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시장 수행비서의 초고속 승진 논란 등 이른바 측근 챙기기 의혹이 불거졌고 최근에는 최 시장과 함께 경찰 수사를 받는 공무원을 국장으로 승진시킨 사례까지 이어졌습니다. 인사권자인 최 시장은 이에 대해서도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인사위원회에서 결정한 사안이기 때문에 인사위원회에서 충분히 논의가 있었던 걸로 제가 보고를 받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인사위원회에서 결정된 대로 제가 의결을 했기 때문에 저는 뭐 문제가 없는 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최 시장을 고발한 지역 시민사회단체인 시민의 숲은 입장문을 내고 최 시장의 책임 있는 자세와 경찰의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고 시청 내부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번 문사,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사 최종 결정은 본인이 하고서도 인사위원회와 인사팀장 그리고 다른 분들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거에 대해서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투명성과 공정을 내세운 최 시장의 주장과 달리 시청 안팎의 신뢰는 이미 흔들리고 있는 현실입니다. hellotv뉴스 정명규입니다.
유기상 전 고창군수의 불법 모금 행위를 수사 중인 경찰이 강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고창경찰서는 지난 팔 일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유 전 군수의 사무실 등을 압수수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의혹은 지난해 구월 유 전 군수가 당해 팔월 고창군의 한 식당에서 사람들을 모아 모금 활동을 했다는 고발장이 접수되면서 시작됐습니다. 유 전 군수는 친목 모임 회비를 모금 활동으로 둔갑시켜 왜곡했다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용인 삼성전자의 전북 이전이 송전탑 갈등 해결의 대안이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북특별자치도당의 용인 반도체 삼성전자 전북 이전 특별위원회 준비위원회와 송전탑 건설 백지화 전북대책위원회는 삼성전자의 전북 이전을 위해 전주 익산 등에서 도민의 의지를 결집하는 서명운동을 함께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클러스터가 초래한 송전탑 건설이 전북의 희생을 강요하는 에너지 내란이라는 데 인식을 함께하고 삼성전자가 풍부한 전력을 갖춘 전북으로 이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윤준병 전북도당위원장은 전기요금 차등제 등 입법 지원을 통해 삼성전자가 새만금을 선택할 수 있는 실질적인 토대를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전북 지역 마을 돌봄 시설 스물여섯 곳이 야간 시간에도 운영될 전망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는 마을 돌봄시설 삼백삼십사 곳 중 스물여섯 곳을 야간 연장 돌봄 사업 대상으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곳은 기존의 운영 시간이 오후 열 시 또는 자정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운영 형태는 두 가지로 스물네 곳은 오후 열 시까지며 두 곳은 자정까지 문을 엽니다. 지역별로 정읍, 김제 각 두 곳, 고창 한 곳, 전주 열 곳 등입니다. 이용 대상 연령은 만 육 세에서 십이 세이며 상황에 따라 미취학 아동도 제한적으로 수용됩니다.
올해 정치권의 화두죠. 오는 유월이면 제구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열립니다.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고 첫 선거라 각 정당 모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지난 선거 결과를 되돌아보면 어땠을까요? 김수정 기자가 짚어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정부 출범 후 이 년 만에 치러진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국민의힘의 압승이었습니다. 도지사는 아홉 석 가운데 국민의힘이 다섯 석, 더불어민주당이 네 석, 그리고 서울을 비롯해 광역시장 여덟 석 가운데 광주를 제외한 일곱 석을 국민의힘이 차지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대승을 이룬 국민의힘은 이번에 수성을, 민주당은 설욕을 앞세웁니다. 이 년 뒤 이천이십사 년 열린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는 범야권의 대승으로 끝났습니다. 민주당은 절반을 훌쩍 넘는 백육십일 석에 이어 더불어민주연합 비례대표 열네 석까지 합해 백칠십오 석으로 거대 야당이 됐습니다. 이른바 심판론의 불이 붙어 국민의힘은 총선 삼 연패라는 뼈아픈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파면으로 치러진 지난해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서는 삼 년 만에 정권 교체가 이뤄졌습니다. 사십구 점 사이 대 사십일 점 일오. 당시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역대 최다 득표수를 기록하며 대한민국 대통령에 당선됐습니다. 투표율도 칠십구 점 삼팔 퍼센트로 천구백구십칠 년 치러진 제십오 대 대통령 선거 이후 최고치입니다.
변수로 작용을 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이게 뭔가 큰 그 유권자들로부터 반발을 사는 그런 모습, 조짐까지 이어지지 않고 있거든요. 정치는 또 살아있는 생물이란 이런 이제 이야기도 하고는 있지만은 조심스럽게 조금 우리가 지켜봐야 되지만은.
주민을 대표할 참된 지역의 일꾼을 뽑는 아홉 번째 전국 동시 지방선거. 지난 지선은 국민의힘이, 뒤이어 총선과 대선은 더불어민주당이 승기를 꽂은 가운데 여야 모두 물러설 수 없는 한판 대결이 이제 다섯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hellotv뉴스 김수정입니다.
전북대학교가 올해도 등록금을 인상하지 않기로 하면서 십팔 년째 인하 또는 동결했습니다. 전북대는 지난 팔 일 등록금 심의위원회를 열고 등록금 책정 여부를 논의한 결과 고물가 등의 현실을 고려해 등록금을 동결하기로 했다고 구 일 밝혔습니다. 학령인구 급감에 따른 재정 악화 등 문제에 대해서는 정부 재정지원 사업 참여를 늘리고 연구비와 발전기금 모금 등을 통해 충당할 예정입니다. 전북대의 지난해 연간 등록금은 인문사회 계열 삼백삼십이만 원, 예체능 계열 사백육십칠만 원, 의학 계열 팔백팔십일만 원 등 평균 사백사십사만 원입니다.
경찰이 교통사고 수습 중 졸음운전차에 치여 숨진 고 이승철 경정의 사고를 계기로 도로 위 경찰관 안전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전북경찰청은 오는 십이일에서 이십일 도내 열다섯 개 경찰서와 고속도로 순찰대에서 현장 안전 확보를 위한 자체 점검을 시행한다고 구일 밝혔습니다. 경찰은 이 기간에 현장 경찰관을 대상으로 도로 위 사고 처리 지침을 교육하고 경고등과 안전고깔 등 장비를 점검합니다. 또 교통경찰관의 안전을 최우선 과제로 안전관리 매뉴얼을 재점검해 보완할 부분이 있는지 살필 방침입니다.
전북일보 기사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북도당이 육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현역 시장 군수와 지방의원들을 대상으로 한 이른바 현미경 검증에 착수했습니다. 중앙당이 공천심사에서 도덕성 기준을 대폭 강화하면서 각종 논란과 비위로 빈축을 사온 전북 지역 정치권 전반에 그 어느 때보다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다고 하는데요. 민주당 전북도당은 오는 이십 일까지 소속 선출직 공직자 전원을, 전원을 대상으로 한 평가를 진행합니다. 이번 평가는 지방선거 공천을 앞둔 사전 검증 성격으로 평가 결과는 향후 후보 공천 과정에서 핵심적인 판단 기준으로 활용될 예정인데요. 지역 정치권이 특히 촉각을 곤두세우는 대목은 강화된 도덕성 잣대라고 합니다. 실제 전북 지역 시군의회는 각종 비위 사례로 도마에 올랐는데요. 전주시의회에서는 소상공인 관련 예산 집행 과정에서의 의혹, 음주운전으로 징계를 받은 사례가 잇따랐습니다. 지난 삼월 산불 비상 상황 속에서도 외유성 국내 연수를 강행한 전주시의원 일곱 명에 대한 비판 여론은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번 평가에서 개인과 가족의 윤리 항목 배점을 기존 오십 점에서 백이십 점으로 대폭 상향했습니다. 도덕성에 흠결이 있는 후보는 원천적으로 배제하겠다는 중앙당의 강경한 기조가 반영된 조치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부안군 근농인재 육성재단이 장학금 일 군민 일 후원 계좌 갖기 캠페인을 벌이며 기부문화 확산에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부안군민은 공직자가 함께 참여한 홍보 릴레이와 현장 캠페인을 통해 지난해 한 해 동안 구백여 명의 군민이 정기 후원에 새롭게 동참했습니다. 일시 기탁을 포함한 전체 후원 모금액은 구억 천만 원으로 전년 칠억 육천만 원 대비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재단에는 공직자와 농업인 단체, 소상공인, 지역 기업 등의 따뜻한 나눔이 이어졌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지역 학생들이 학비 부담 없이 마음껏 꿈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장학사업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남원시가 겨울방학을 맞아 오는 십삼 일부터 다음 달 이십팔 일까지 남원시 천문과학관에서 주야간 패키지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낮에 관람한 사람은 밤의 별을, 밤에 관람한 사람은 다음 날 태양을 무료로 관측할 수 있는 특별 체험으로 유료 입장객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천문과학관에는 해시계와 자격루 같은 열네 종의 과학체험물, 그리고 호남권에서 유일하게 초고화질로 천장 전체에 펼쳐지는 입체 영상체험관도 마련돼 있습니다. 남원시 관계자 인터뷰 들어보시죠.
남원시 천문과학관에 가족과 함께 오셔서 남원의 아름다운 풍경과 천체 관측을 함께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겨울밤 맑은 하늘의 별자리와 낮의 태양 관측을 함께 즐길 수 있어 어린이와 청소년은 물론 가족 단위 관람객에게도 색다른 과학 체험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고창군이 매일홀딩스 자회사 엠즈시드와 업무 협약을 맺고 지역 농산물 유통 활성화에 나섭니다. 고창군은 엠즈시드와 고구마와 땅콩, 복분자 등 고창 대표 농산물을 활용한 디저트 메뉴 개발과 공동 마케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 복분자 에이드와 고구마 치즈케이크 등 신제품을 엠즈시드가 운영하는 전국 백사십육 개 커피 매장에 선보일 계획입니다. 고창군은 이번 협약이 안정적인 농산물 판로 확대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K-디저트 열풍에 힘입어 지역 우수 농특산물의 안정적인 판로를 확보하고 고창군의 브랜드 가치를 높여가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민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